앞에 문제 잘 풀어봤어요? 품사의 분류와 활용, 이제 본격적으로 품사에 대해서 시작할 거예요. 자, 봅시다. 1번. 품사의 분류. 다음 제시된 단어를 자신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 분류해 봅시다. 기준, 형태 변화의 유무. 아하, 가변어와 불변어로 나누겠다라는 이야기구만. 여기까지만 확인하고 다음. 단어들 가운데 공통된 성질을 가진 것끼리 묶어서 분류해 놓은 것을 품사라고 합니다. 그래요. 품사라고 하는 용어의 의미를 표현해 놓은 거니까 얘네 정도는 외워주셔야겠지. 품사를 분류하는 기준은 세 가지: 형태, 기능, 의미가 있습니다. 형태는 단어의 형태적 특징을 말하는 것으로 단어의 형태 변화 여부를 말합니다. 기능은 한 단어가 문장 안에서 다른 단어와 맺는 문법적 관계를 말하고요. 의미는 개별 단어가 갖는 차별적인 의미가 아닌 하나의 품사를 구성하는 단어들의 공통적으로 갖는 의미를 말합니다. 실제로 품사를 분류할 때에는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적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형태가 변하면 가변어, 변화하지 않으면 불변어. 다음 기능에 따라서 가변어에는 용언, 불변어에는 체언, 수식언, 독립언, 관계언으로 나눕니다. 마지막으로 의미에 따라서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 수식언은 관형사, 부사, 용언은 동사, 형용사, 독립언에는 감탄사, 마지막으로 관계어에는 조사가 있다라고 해놨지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내용 읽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뭐다? 여기에 나와 있는 요 표를 외워놓는 거다 라고 확인해 놓으시면 되죠. 눈에 띄는 부분이 하나 있죠? 어디에? 바로 여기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는 조사니까 관계언, 불변어인데 서술격 조사는 가변어에 들어가는구나. 선생님 그러면 서술격 조사에 뭐가 있는데요? 라고 물어보시면 무엇 무엇이다 형태가 있죠. 책이다, 책이고, 책이면 책이니, 책이게, 책이냐, 책일걸? 처럼 어때요? 자꾸자꾸 변화하고 있죠. 그래서 서술격 조사 이다는 불변어인 관계언에 들어가지만 이다 녀석만큼은 가변어다. 여기만 체크해 놓으시고 다음 페이지 다짜고짜 넘어오면 안 됩니다. 요 페이지 외우고 넘어오셔야 돼요. 페이지가 아니라 여기 네모칸 믿고 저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다음 페이지.
품사의 종류와 특성. 빈칸에 들어갈 기다리다에 알맞은 형태가 무엇인지 써봅시다. 자네 기다리다. 자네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게. 때를 기다리면 언젠가 기회가 온다. 아기가 엄마를 기다리다 혹은 기다리다가 기다리면서 잠이 들었다. 기다리다라는 말은 밑에서 할 거지만 동사고요. 어디에 들어갑니까? 용언에 들어가겠고 용언은 어디에 들어가요? 가변어에 들어갑니다. 어머, 기다리다라고 하는 단어는 형태가 변화하는구나. 그것만 확인하시면 되지. 다음 페이지 볼게요. 체언에는요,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습니다. 체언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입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고요. 주로 조사와 결합하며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 체언은 어디에 들어가니까? 불변어에 들어가니까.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다. 어떤 속성을 가진 일반적인 대상을 나타내는 보통명사와 특정한 하나의 대상을 나타내는 고유명사로 나타낼 수가 있다. 고유명사의 대표 누구? 록샘. 그리고 여러분들 이름 옆에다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홀로 쓰일 수 있는 자립명사와 것, 다른 뿐처럼 다른 말에 기대어 쓰는 의존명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에 기대었습니다. 저는 앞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렸죠? 뭐라고? 관형어의 수식이 필요하다. 수식이, 관형어의 수식이 필요하다. 다음 대명사는요, 명사를 대신해서 그것을 가리키는 말로 이것, 그것, 여기, 거기 등 사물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지시대명사와 나, 너, 우리처럼 사람을 나타내는 인칭대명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 그것은 사물을 나타내는 말일 테고 여기, 거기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되겠죠. 수사는 사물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고요. 하나둘처럼 수량을 나타내면 수량, 양수사, 첫째, 둘째, 순서를 나타내면 서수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괜찮나요? 옆에 읽기 중 활동 볼게요. 제시된 기준에 따라 다음 단어를 분류해 봅시다. 사람, 사물, 장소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뭐 찾아라? 명사. 배, 이순신 나라. 사람, 사물, 장소 등 이름을 대신할 수 있는 말을 찾아라. 대명사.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말을 찾아라. 수사. 그리고 얘네들을 싹 다 합치면 뭐라고 한다? 체언. 체언의 특징 뭐가 있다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고 조사와 결합을 하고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요 말 정도는 기억해 둡시다. 됐나요? 다음.
용언이 있어요. 용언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활용하는 말, 동사, 형용사. 활용한다. 활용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뭐다? 단어의 형태가 변한다. 단어의 형태가 변하니까 용언은 어디에 들어갈 거예요? 가변어에 들어갈 거예요. 선생님 용언, 동사, 형용사 말고 하나 있는데요. 그렇지. 뭐 찾으면 된다? 서술격 조사. 하나 더 써놓으면 완벽해. 용언은 문장에서 주어를 서술하는 기능을 하며 동사, 형용사가 이것에 해당됩니다. 뭐뭐뭐뭐 다 이렇게 끝날 수 있으면 됩니다. 동사는 걷다, 부르다, 날다처럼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고요. 형용사는요, 빠르다, 깨끗하다, 아름답다처럼. 이거 전부 다 내 얘긴데? 난 깨끗하고 아름답지. 맑고 자신 있게. 죄송합니다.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 또는 성질을 나타내는 말을 보여줍니다. 본용언과 보조용언 이 개념은 엄청 중요해요. 읽어볼게요. 문장의 주체를 주되게 서술하며 보조용언의 도움을 받는 용언을 본용언이라고 하고, 본용언과 연결되어 그것의 뜻을 보충하는 역할을 보조용언이라고 합니다. 가지고 싶다, 가지다, 본, 뭐뭐 하고 싶다, 보조. 식탁이 너무 길어. 그쪽에 있는 소금 좀 나에게 건네줄래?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건네다, 본용언, 뭐뭐 해주다, 보조용언. 이렇게. 그는 용돈을 다 써버렸다. 식처럼 쓰다, 본용언, 버리다, 보조용언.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본용언과 보조용언 구별하는 방법이 있나요? 없을 리가 있나? 살펴봅시다. 본용언은요, 필수 성분, 필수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생략할 수가 없다. 보조용언은 생략해도 문장의 형성이 가능하다. 본용언, 보조용언. 그게 확실하다고 합시다. 하나는 본용언이고 하나는 보조용언이야. 그러면 무조건 순서는 본용언, 보조용언 순서다. 그러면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거는 뭐다? 본용언, 본용언. 요렇게 두 개 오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그는 사과를 깎아 먹었다. 사과를 깎은 거 맞죠? 사과를 먹은 것도 맞지? 그러면 얘는 본본이지. 괜찮나요? 이게 본본인지 본보조인지 어떻게 알아요? 하나의 팁을 드릴게요. 뭐뭐뭐뭐 해서 이 말을 넣을 수 있으면 본본, 그럴 수 없으면 보조, 본보조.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라면 이걸로 시험 문제 하나 내지. 다음 페이지.
탐구, 용언의 형태가 변하는 것을 활용이라고 합니다. 읽다, 읽고, 읽으면, 읽는다, 읽으니처럼 읽은 형태가 변하지 않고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형태가 변하지 않으면 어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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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간. 고으면 는다, 은이처럼 뒤에서 형태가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걷다의 활용형 걸어, 이르다의 활용형 이르러처럼 걷다는 걷, 언데, 이르다는 이르, 언데, 어간이 변했네? 어미가 변했네? 용언을 활용할 때 어간이나 어미의 기본 형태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 일정한 규칙으로 설명할 수 없으면 요놈들을 묶어서 불규칙 활용이라고 합니다. 불규칙 활용의 형태는 어간이 변하냐, 어미가 변하냐, 어간과 어미 모두 변하냐, 어간과 어무가 아니라 어간과 어미 모두 변하냐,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 다음 수식언, 관형사, 부사라고 하고요. 수식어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다른 단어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관형사와 부사가 있는데 둘 다 꾸며주는 애인데 왜 나눠놨을까? 걔네들이 각각 꾸며주는 말이 다르니까. 관형사는 세, 한, 이처럼 체언을 꾸며주고요. 부사는 빨리, 저리처럼 용언, 관형사, 부사, 문장 등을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수식언도 역시 불형태상 변화가, 단어의 형태가 고정되어 있는 불변어다. 아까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렸죠. 관형사는 뭐에 해당되는 말, 어떤에 해당되는 말. 부사는요, 어떻게에 해당되는 말을 부사라고 합니다. 관계어는요, 조사가 있고요. 관계언도 역시 단어의 형태가 고정되어 있는 불변어에 해당을 하고요. 조사, 관계어는 문장에 쓰인 단어들의 관계를 나타내는 역할을 합니다. 단어들의 관계. 관계언에는 조사가 있는데 다른 품사와 달리 요게 포인트네요. 홀로 쓰지 못하고 앞에 말에 붙어서 그 말과 다른 말과의 문법적인 관계를 나타내거나 격조사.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조사. 하지만 우리는 조사 하나 더 알고 있죠? 접속조사. 조사는 기능에 따라 이가처럼 주격조사, 을을 목적격조사처럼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격조사, 너도 너만, 너까지 나한테 왜 그래? 에서처럼 앞에 말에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보조사. 와, 과, 랑, 너하고 나하고. 그는 밥이며 쌀이며 국이며 남김없이 3인분씩 먹었다. 이며 두 단어나 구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접속조사. 이 말이 포인트네요. 같은 자격으로 이어줍니다. 왜? 앞 페이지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부사격 조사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음 서술격 조사이다. 이런 스파이 같은 녀석. 서술격 조사이다는 형태가 변하지 않고 다른 격조사와 달리 이고 이면 이므로처럼 야호 형태가 변한다. 서술격 조사이다는 형태가 변한다. 저 녀석만큼은 조사임에도 불구하고 가변하다. 독립언 감탄사. 독립언은 문장의 다른 말과의 관계 맺지 않고 독립적으로 쓰이는 말, 감탄사가 이것에 해당됩니다. 아, 여보세요. 자, 처럼 말하는 이의 느낌, 부름, 응답, 특별한 의미 없이 쓰이는 입버릇, 더듬거림 등을 나타냅니다. 오른쪽 위에 뭐 볼만한 게 있었을까요? 불규칙 활용의 종류에는 일단은 이름만 기억합시다. 디귿 불규칙, 비읍 불규칙, 러 불규칙. 이 밖에도 시옷 불규칙, 흐 불규칙, 우 불규칙, 여 불규칙, 르 불규칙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면 완전 고급 문법이지. 하지만 여러분들의 시험 문제는 여기가 될 것이다. 왜? 괴로우니까요. 감탄사를 찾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밑에 5번, 6번 문제까지 계속 차근히 풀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저는 넘어갑니다. 다음 밑줄 친 단어를 품사의 기준에 따라서 분류해보자. 읽지 말고 생겼다, 생겼다, 생기고, 생기면 생기니, 생기게, 생기냐, 생기다 라고 해서 뭐뭐다니까 일단은 용언이겠네. 여유가 생겼다. 아까 기억나요? 동사는요, 명령, 진행, 청유형을 명령, 진행, 청유형을 쓸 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유가 생기는 중이야 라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동사. 동사는요, 이러이러한 활동의 의미를 부여서 이름을 붙여주는 거니까 명사.
방과 후 에, 에, 에만 떨렁 혼자 쓰려고 했는데 아이쿠야, 혼자 쓸 수가 없네. 혼자 쓸 수 없는 유일한 품사 누구였었어요? 조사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세고 있죠? 수사. 다섯 번의 교육이라고 해서 어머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를 세는 것 같지만 조심해. 다섯이라는 말은 뒤에 but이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관형사. 기분이 참 좋았다. 좋다, 좋고, 좋으면 좋으니, 좋아서 좋게 좋냐? 형태가 변하고 있죠? 그러면 동사 아니면 형용사인데 좋다라는 거는 상태니까요. 형용사겠지. 아! 따로 떨어져 있죠? 감탄사. 문득 뭉클해졌다. 뒤에 오는 뭉클하다라는 말을 꾸며주죠. 어떻게 뭉클해졌어? 얼마나 뭉클해졌어? 어떻게 뭉클해졌어? 어떻게 문득, 어떻게에 해당되는 말, 부사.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밑에 나와 있는 2번 다음 활동을 통해 용언에 대해서 탐구해 봅시다. 활용형을 적어보고 각 단어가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판단해 봅시다. 자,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아까 명령, 진행, 청유형을 쓸 수 있으면 동사, 쓸 수 없으면 형용사. 그렇게 확인을 했었었죠. 읽어라, 되네, 동사. 삭막해라, 너, 야, 지금, 아, 우리 교실 분위기, 아, 우리 집안 분위기, 아, 삭막해, 삭막한 중인데 어색하죠? 형용사. 너 오늘부터 이 자식 즐거워. 어? 즐겁자고? 안 되죠? 형용사. 웃어, 자식. 되죠? 동사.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제가 명령, 진행, 청유형을 쓸 수 있다라는 말을 여기에서 교과서에서는 종결어미 뭐뭇 은다, 뭐뭇 알아 어라, 뭐뭐자의 결합, 종결어미로 설명해 놓은 거니까 얘네들도 읽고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죠. 왜 이렇게 빨리 후려쳐서 설명하고 있냐고? 이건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렇게 진짜 이거는 제가 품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은 거에 10%도 지금 얘기 안 하고 있습니다. 어찌나 입이 근질근질 하고 있는지. 다음 페이지. 고기를 잘 구워서 그릇에 놓아줘. 그런데 집게가 굽어서 고기가 잘 안 집히네. 어제 날씨가 좋아서 공원에 들렀어. 맞아. 어제 하늘은 오래간만에 정말 푸르더라. 푸르더라 혹은 푸르렀어. 이렇게 해요. 자, 무슨 이야기 해보고 싶은 거예요? 굽다, 구워서, 어머 세상에 간에 있었던 비읍이 사라져 있죠. 그러면 얘는 불규칙이지.
굽어서, 굽, 어간의 굽다의 굽 그대로 살아있죠. 얘는 규칙이지. 들르다, 들르었어, 들르, 아, 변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얘는 규칙이지. 푸르었어, 어썬데 러서라고 하면서 어미가 변해져 있죠? 변화가 있죠? 불규칙이겠네. 이것만 봐서는 도저히 감을 잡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옆에 규칙, 불규칙 나와 있는 것들 꼭 확인을 저랑 다시 하실 거고, 다음 시간까지 요것만 외워 오시면 됩니다. 뭐, 르 탈락, 으 탈락은 규칙 활용에 포함이 된다. 르, 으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불규칙에 들어가니까 이거 외우고 있으면 너무 속상하지. 요걸 외워놔야 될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볼게요. 다음 활동을 통해 부사에 대해서 탐구해 봅시다. 부사는 어디에 들어가요? 수식언에 들어가죠. 주로 누구를 꾸며준다라고? 용언을 수식해준다라고, 자기 말고 다른 관계언 수식해준다고, 그 다음에 어머 오지랖 넓은 녀석, 오지랖 넓은 녀석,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한다. 그날이 예상보다 빨리 왔다. 왔는데 빨리 왔죠. 과연 이 드라마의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드라마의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고 있지. 일반적으로 부사는 용언, 관형사, 부사 등을 꾸며주지만 어떤 부사들은 수식의 범위가 한 단어나 어구에 한정되지 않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밑에서 볼 거지만 미리 할게요. 한 녀석만 꾸며주면 문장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면 잠깐만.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하나의 요소만 꾸며주고 있으면 성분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면 문장부사. 이렇게 보셔야지. 밑에 거는 그 말 했으니까 패스. 다음 페이지 보러 갈게요. 밑줄친 단어의 품사가 무엇인지 보고 그렇게 판단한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자, 볼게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야호! 이 보다라고 하는 조사가 붙어 있죠. 그러면 얘는 체언일 것이다. 체언이면 명사, 대명사, 수사인데 이름인가? 아니죠. 수량 순서인가? 아니죠. 이보다 이것 가리키는 대상이 있겠지. 대명사. 이 점을 명시해야 한다. 이것, this, 대명사인 것 같지만 띄어쓰기 하고 뒤에 오는 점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뒤에는 조사를 붙일 수가 없어요. 점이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 체언을 꾸며준다. 관형사.
마라톤을 좋아하는, 그래, 마라톤 하지 마. 마라탕이라고 할까? 마라탕을 좋아하는 사람 다섯이 대회에 참가했다. 누가 봐도 조사잖아요. 조사 붙었으면 명사, 대명사, 수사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 세고 있죠. 숫자를 세는 체언이다. 수사. 다섯, 수사인 것 같지만 한 칸 띄어쓰고 뒤에 오는 사람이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죠. 게다가 다섯 뒤에 조사가 붙을 수가 없네. 관형사. 오늘이 첫 출근 날이다. 이 조사 붙어 있죠. 그러면 얘 오늘 명사 대명사 수사겠지. Today 명사. 그가 오늘 왔다. 명사인 것 같지만 시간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띄어쓰기 하고 오다라는 서술어를 꾸며주고 있죠. 동사 꾸며주고 있네. 동사 꾸며준다고? 누구? 부사. 밑에 나와 있는 설명도 어찌나 친절하신지 한번 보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옆에다가 당구장 표시 땡땡땡땡 뭐라고 써놓을까요? 관형사는 조사가 절대 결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됐을까? 다음 품사의 통용이라고 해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얼굴 맞대면서 설명할 거니까 일단 체크해 놓고 읽어보시는 정도면 되겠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밑에 나와 있는 5번 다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품사와 관련지어서 설명해 봅시다. 아, 돈이 1,000원밖에 없어. 대문 밖에 누가 왔다. 여기에 띄어쓰기가 왜 틀린지 한번 살펴볼게요. 1,000원밖에 없다의 이 밖에는 조사입니다. 그래서 원이라고 하는 명사 뒤에 붙였었고요. 대문 밖에 누가 왔다는요. 밖이라는 명사에 에라는 조사가 붙어서 앞뒤의 단어와 띄어쓰는 겁니다. 밖, 명사, 이 에는 조사. 현우야, 감탄사인지 알고 싶습니다. 2번 문제 별표. 감탄사는 말하는 이의 감정을 직접 나타내거나 부름, 응답, 그리고 특별한 의미 없이 쓰이는 입버릇 더듬거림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의 현우야는 현우라는 명사, 야라는 호격 조사가 결합했습니다. 따라서 감탄사인지 알고 싶습니다. 감탄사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올바른 표현인가요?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건강하세요는 건강하다, 건강한 상태 형용사.
행복하세요. 행복하다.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 둘 다 형용사인데 뭐뭐 하세요, 뭐뭐 하세요 라고 명령형을 썼으니까 땡! 틀린 표현이다. 아, 그럼 어떻게 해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이런 식으로 좀 불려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요. 됐을까요? 요번 강의는 여기에서 일단 정지. 다음에 오는 단어의 짜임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조금 이따가 만나요. 안녕!